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저는 나이가 이제 32살, 아직 몸 팔팔하고 죄성도 팔팔한 청년입니다. 사실 청년들에게 사랑이라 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간질간질하고 순덕순덕하고 야한 것이 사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실 저한테도 얼마 전까지 사랑은 야한 것이었습니다. 오래 참고 믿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 견디는 것은 돈 받고 하는 서비스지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2년 반, 아기를 기른 지 1년 반, 네, 사랑은 야하고 순덕순덕한 것이 아니라 오래 참고 바라고 믿고 소망하며 견디는 것이라는 것을 <laughs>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저는 가끔 예배 자리에 나오는 제가 부끄럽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걸맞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고 욕심으로 가득 찬 기도 말고 뭔가 더 나은 기도를 드려야 할 것 같은데 그런 기도가 마음속에 없고 내 안에 하나님께 보일 만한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보게 될 때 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거나 형식적인 기도를 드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으로 생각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흠없고 선하고 사랑받기에 합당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하나님 없이는 사랑을 알지 못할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시면 누구도 사랑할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상대의 흠과 연약함을 보았을 때 변하고 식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흠과 연약함을 감당하시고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세상은 문제 있고 아프고 병든 자들을 외면하지만 하나님은 문제 있고 아프고 병든 나를 찾아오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기도가 어떤 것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죄인이건 나에게서 어떤 기도가 터져나오건 내 죄가 부끄러워 하나님 앞에 숨는 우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와 문제와 마음이 지독하면 지독할수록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꺼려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썩고 곪아 냄새나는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오직 하나님만이 이 지독하게 병든 죄인을 고치시고 살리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향해 바라고 믿고 소망하고 견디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깨끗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낙심한 마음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회복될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